안녕하세요, 구름이네요. 오늘은 마늘쫑을 이용한 세 가지 요리를 가지고 왔어요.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첫 번째로 마늘쫑 무침을 만들어 볼게요. 마늘쫑 한 줌을 먹기 좋게 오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잘라주세요. 세 가지 요리 모두 이 정도 길이로 잘라주시면 돼요. 끓는 물에 소금 반 스푼과 마늘쫑을 넣고 이십 초에서 삼십 초 정도 데쳐주세요. 데친 마늘쫑은 바로 찬물에 헹군 뒤 물기를 빼놔주세요. 볼에 물기를 뺀 마늘쫑, 고추장 한 스푼 반, 고춧가루 반 스푼, 올리고당 한 스푼, 매실액 삼분의 이 스푼, 진간장 삼분의 이 스푼을 넣고 골고루 묻혀주세요. 다 묻히고 나서 간을 한번 본 뒤 입맛에 맞게 소금으로 간을 하고 참기름 반 스푼과 통깨를 넣고 마저 묻혀주세요. 저는 소금 삼분의 이 티스푼을 더 넣어줬어요. 그러면 아삭아삭하고 감칠맛 폭발하는 마늘쫑 무침이 완성입니다. 두 번째로 마늘쫑 조림을 만들어 볼게요. 마른 팬에 깐멸치 한 주먹을 넣고 약불에서 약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볶아주세요. 꽈리고추 크게 한 줌을 크기에 따라 먹기 좋게 이에서 삼 등분으로 잘라주세요. 팬에 기름을 두른 뒤 마늘쫑과 꽈리고추, 소금 이분의 일 티스푼을 넣고 중약불에서 약 이에서 삼 분 정도 볶아주세요.
그 다음 멸치, 진간장 반 컵, 소주 반 컵, 올리고당 삼분의 일 컵, 건새우 한 주먹을 넣고 센 불에서 끓여주세요. 물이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약불로 줄인 뒤 한 번씩 뒤적여가며 국물을 자작하게 졸여주세요. 화면처럼 국물이 어느 정도 자작하게 졸았으면 소금 이분의 일 티스푼, 올리고당 한 스푼, 매실액 반 스푼, 참기름 일 티스푼을 넣고 뒤적여 마무리해주세요. 그러면 단짠단짠 밥도둑 마늘쫑 조림이 완성입니다. 어느 정도 다 먹었을 때 남은 국물에 밥 비벼 먹으면 완전 꿀맛인 거 다들 아시죠? 마지막으로 마늘쫑 장아찌를 만들어 볼게요. 냄비에 물 천오백 밀리리터, 진간장 한 컵, 소주 삼분의 이 컵, 천일염 삼분의 이 컵, 두 배식초 삼분의 일 컵, 매실액 이분의 일 컵, 뉴슈가 반 스푼, 설탕 한 스푼 반을 넣고 센 불에서 바글바글 끓여주세요. 식초는 가지고 있는 식초의 농도에 따라 양을 조절해주세요. 통에 마늘쫑 두 줌을 가지런히 넣은 뒤 끓인 간장물을 바로 부어주세요.
그 다음 누름돌이나 알맞은 접시 등을 이용해 마늘쫑을 눌러준 뒤 한 김 식혀 뚜껑을 닫아주세요. 그러면 상큼하고 개운한 맛의 마늘쫑 장아찌가 완성입니다. 오래 보관해서 드실 분들은 이, 삼 일 간격으로 간장물을 끓여 충분히 식힌 뒤 다시 부어주기를 두 번 정도 반복해주세요. 그럼 일 년 넘게 먹어도 끄떡없답니다. 오늘은 마늘쫑을 이용한 맛있는 세 가지의 요리를 만들어 봤어요. 구름이네 레시피가 여러분께 도움이 많이 되었나요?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